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그 마귀 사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마귀야, 마귀와 사탄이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는지. 주로 교회에서 보면, 아, 나 마귀 씌었었나 봐. 아, 뭐, 뭐, 자기가 잘못해놓고 마귀 핑계를 대요. 어, 그런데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마귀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다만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생각을 넣어줄 수 있어요. 생각을. 가롯 유다에게도 마귀가 무엇을 넣어주죠? 생각을 넣어줘요. 근데 생각을 넣어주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가서 행동으로 옮겨버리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마귀가 생각을 넣어주듯 우리 하나님도 예수 그 주님도 우리를 우리에게 좋은 생각을 넣어주시잖아요. 그랬을 때 그것 그것을 선택하는 거는 내 몫이에요. 내 몫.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셨고 자유로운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할 수도 없고 하나님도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다 이 어 그들에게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자유를 주었기 때문에 우리 선택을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어 어떻게 예쁜 여자가 여자가 있는 여성이 있는데 나보다 훨씬 예쁜 여성이 있는데 질투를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도 우리의 선택이에요. 본능적으로 질투가 되는 것 같, 되는, 되기도 하지만 아주 그냥 쉬운 예로 어, 야, 막 질투심이 생기면은 거기서 내가 왜 질투를 해야지? 라고 멈춰서 생각할 줄 알아야 되고 또 누군가가 예쁜 옷을 입었는데 거기서도 그냥 아 예쁘다 하면 되는데 그게 막 질투심이 발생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또는 나쁜 생각들, 그 나쁜 생각에서 이어지는 나쁜 행동들, 뭔가를 하고 싶은데 이건 옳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그 옳지 않는 것에 대해서 잠시 멈추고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 생각을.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내가 따르고 있는가 늘 점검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에 그 심판 때에 가서 다 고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다 마귀가 그랬다면 마귀가 심판을 받아야 돼요. 물론 그때는 마귀가 심판을 받고 무저갱으로 떨어지기는 하나 사람도 심판을 받잖아요. 그것은 마귀가 주는 생각을 그대로 우리가 그 요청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 정말 공의로운 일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이 순간도 무엇이든지 선택의 권한이 있어요. 나쁜 것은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옳은 것이든 그른 것이든 이게 마귀의 일이든 주님의 일이든 선택을 하고 움직일 수 있다는 거는 아, 정말 대단한 특권인데 이게 잘못 누려버리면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나중에 발뺌할 수도 없고 핑계댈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생각을 넣어줬죠. 쟤 밉지? 응, 미워. 이런 식으로 마귀가 예를 들어 쟤 밉지? 라고 생각을 살짝 넣어줬을지라도 아니, 걔가 왜 미워? 걔는 사랑스럽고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대적을, 이런 식으로 대적을 해야 되는데 아주 너무 쉬운 일을 들었, 들었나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마귀는 생각을 넣어줄 뿐, 하나님도 우리에게 생각을 넣어줄 뿐, 말씀을 주실 뿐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하는 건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따를 때 결과는, 결과도, 결과물은 나의 결과물이죠. 마귀가 주는 생각을 따랐을 때 그 불행이, 불행한 건 당연하겠죠. 그것은 내 몫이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말을 따랐을 때 행복해지는 그 몫도 내 몫이에요. 아, 우리는 그래서 어, 누구의 생각을 따라서 살아야 할까요? 늘 오른쪽 왼쪽에서 말씀해요. 마귀도 말하고 우리 주님도 말해요. 그걸 우리는 항상 좀 주님의 편을, 늘 그럴 수는 없지만 그래도 훈련을 통해서 늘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편에서 생각하고 그렇게 나를 다듬어, 다듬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마귀의 꼬임에 넘어가서 내가 그랬어 이런 말 하지 말기로 해요. 마귀의 꼬임에 넘어간 거, 넘어간 건 사실이죠. 근데 선택은 당신이 한 거죠. 내가 한 거죠. 선택은 내가 한 거예요. 어, 성인은 무조건 선택권은 내가 가지고 있고 선택은 내가 한 거니까 그 결과물도 내가 담당해야 되는 거죠. 우리 선택의 자유가 있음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 또 잘 살아봅시다.